이야, 얼마만에 타는군요. What's up guys? 류석입니다. 여러분들 되게 오랜만이죠? 아, 오늘 이렇게 추운 날, 지금 영하를 왔다 갔다 하는 날씨에 여러분들을 만나 뵙기 위해서 이렇게 알식스를 탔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얘기는 어, 입문에 관련된 여러가지 썰들을 하나씩 풀어볼까 해요. 그 썰 중에 하나, 첫 번째 이야기는 바로 어, 출발할 때 꼭 일 단으로 해야 돼요? 혹은 이 단으로 출발하면 안 되나요? 뭐 이런 얘기들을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자, 출발! 출발을 위해서 보통 일 단을 사용을 하죠. 근데 대개 다른 사람들은 뭐 이 단을 사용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이 단 출발 가능합니다. 그치만 안 하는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 자, 일단 가능한 거를 일단 보여는 드릴게요. 자, 자, 지금 이 단이 들어가 있죠. 이 상태에서 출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연스럽게 출발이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한 번 더 나아가서 육 단으로 제가 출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내리막길도 있지만, 자, 출발을 한번 해볼게요. 사 단, 오 단, 육 단. 자, 이건 따라하지 마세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자, 육 단 출발합니다. 자, 이렇게 출발되죠? 출발은 됩니다. 근데 제가 어, 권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일 단. 일 단을 왜 만들었을까요? 이 단으로 출발하면은 일 단은 사용을 안 하기 때문에 일 단이 외롭습니다. 자, 일 단은 어디까지나 어, 출발을 위해서 만들어진 기어예요. 어, 뭐 자동차도 마찬가지고요. 바이크도 마찬가지고, 뭐 어떤 움직이는 물체에 기어가 있다면 일 단은 출발과 가속을 위한 기어입니다. 그 말은 이제 일 단으로 출발을 시키고 바이크의 가속을 얻고, 그 다음에 속력이나 아니면은 뭐 정속을 위해서 나아가는 그런 단계예요. 근데 그거 없이 이 단으로 출발한다. 그렇게 하려면 일단 첫 번째 문제는 일 단보다 출발할 때 사용하는 반클러치 양이 늘어납니다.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출발을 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반클러치를 사용을 하게 되는데 그 양이 많아지기 때문에 클러치의 소모가 많아지고 열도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면은 불필요한 온도 증가를 가져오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육 단은 아까 어떻게 출발을 했느냐 하면은 반클러치를 많이 사용하면 돼요. 그만큼 아까 제가 보, 그 출발할 때 보셨다시피 반클러치를 계속 사용을 하잖아요. 그 반클러치는 미션에서 돌아가는 속도와 바퀴가 돌아가는 속도가 맞을 때까지 계속 반클러치로 슬립을 하면서 계속 밀어주는 거야. 막 이렇게 헛돌면서 이렇게 밀어주면서 속도가 일치가 되면 클러치를 완전히 놓아서 이렇게 반클러치를 끝내는, 끝내게 되는 거죠. 근데 그 전까지는 반클러치를 계속 사용을 해야 돼요. 조금 어렵나요? 자, 쉽게 설명을 하면은 어, 자전거를 비교, 비교하면은 좋죠. 자전거도 왜 우리 가벼운 기어가 있고 무거운 기어가 있잖아요. 픽시를 제외하고 무거운 기어보다 가벼운 기어로 출발하는 게 훨씬 쉽죠. 그 말은 처음에 출발을 가벼운 기어로 하고 무거운 기어로 조금씩 올리면서 가속을 얻고 그 다음 속도로 나아가게 되는 겁니다. 자, 간단하게 정리를 하면은 일단은 출발을 위해서, 가속을 위해서 만들어진 기어이기 때문에 출발이 용이하고, 이 단은 반클러치를 많이 사용을 해서 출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엔진 열을 올리고 클러치 마모를 빠르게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좋지 않다. 그러므로 이 단 출발을 할 수는 있지만 좋지는 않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심층적으로 조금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 어, 이 각 기어의 의미는, 첫 번째 기어는 아까 말했다시피 이제 출발과 가속을 위한 기어예요. 육 단 기어를 가정했을 때 이, 삼, 사, 오 중간에 있는 기어는 최고 마력을 잘 사용을 할 수 있게 제조사에서 그 각 기어비를 맞춘 세팅입니다. 이 바이크를 어, 고속으로 맞추느냐 아니면은 정말 가속력이 좋은 바이크로 만드느냐에 따라서 이, 삼, 사, 오 단은 그 의미가 달라져요. 기어비 세팅도 달라지고. 그리고 마지막 육 단은 최고속, 정속주행 이런 걸 위해서 만드는 기어입니다. 마지막 끝단. 뭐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고속도로에 이제 쭉 직진하는 뭐 이런 정속일 때, 어, 기어비를 어떻게 두느냐에 따라서 어, 연비를 택하느냐 아니면은 가속력과 최고속을 택하느냐 뭐 이렇게 달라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조금 하면 <laughs> 여기서 조금 더 나아가서 기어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기어비는 간단하게 말해서 각 기어의 비율이에요. 얘가 몇 바퀴 돌 때 얘가 몇 바퀴 돈다. 어, 맞물려 있는 기어의 비죠. 그래서 뭐 여러 가지 기어가 있습니다. 바이크에. 뭐 그거를 제외하고 미션의 각 기어의 기어비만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알식스 같은 경우에는 일 단의 기어비는 이 점 오팔 몇이에요.
어, 이 말은 뭐냐면은 엔진이 이 점 오팔 회전할 때 일 단의 기어는 한 바퀴 돈다는 의미예요. 어? 그렇게 되면 왜 속도를 죽여요? 이렇게 할 수 있는데, 회전수는 이 점 오팔분의 일로 줄어들지만 힘은 이 점 오팔 배가 돼요. 어, 간단히 말해서 예를 들어서 삼으로 가정을 할게요. 회전수는 삼분의 일로 줄지만 힘은 세 배가 증가됩니다. 그게 기어비예요. 그러면은 일 단에서 그거를 얻을 수 있는 거는 이 엔진의 힘을 이 점 오팔 배를 키운다는 거죠. 큰 힘으로 이 바퀴를 돌릴 수가 있는 거예요. 일 단은 가속과 출발을 위한 기어이기 때문에 어, 속력은 그다지, 회전수는 그다지 중요하지 않잖아요. 그죠? 그래서 일 단은 기어비가 높은 큰 수의 기어비로 설계를 합니다. 자, 그러면 이 단의 기어비를 볼까요? 이 단의 기어비는 알식스 같은 경우는 이 점 영이에요. 그만큼 일 단, 일 단과 이 단의 기어비에 큰 차이가 난다는 거는 이 일 단과 이 단의 의미는 다르다는 거죠. 일 단은 어디까지나 출발을 위한, 이 단은 일 단에서 받은 출발과 가속의 힘을 얻어서 이 단과 삼 단, 사 단을 넘겨주기 위한 단계가 시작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일 단의 기어비는 모든 제조사의 기어비는 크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일 단의 기어는 왜 이렇게 기어비가 높게 설정을 할까요? 그냥 이 단처럼 그냥 그렇게 설정하고 출발하면 되는 거 아닌가 하는데, 우리 물리시간에 <laughs> 물리시간까지 나왔다. 물리시간에 배웠듯이 정지된 물체를 이동시키는데 가장 큰 힘이 필요합니다. 왜 우리 예전에 호기심 천국 같은 거 보면은 이빨에 비행기 꽉 깨물고 어 그렇게 막 줄로 묶어가지고 끌어당기잖아요. 그런 거 보면 한번 이렇게 움직이기 시작하면 쭉 나가는 거 보셨어요? 마찬가지입니다. 어, 모든 정지된 물체는 처음에 움직이게 하는데 가장 큰 힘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바이크도 마찬가지고 자동차도 마찬가지고 일 단의 기어비를 높게 세팅해서 큰 힘으로 물체를 움직이게 만드는 거죠. 자, 정리를 하면은 일 단으로 출발하는 것이 가장 좋다. 하지만 어, 일 단은 거들 뿐 나는 이 단으로 사용을 하겠다. 상관없어요. 상관없는데 이제 일 단에 비해서 클러치 마모가 빠르게 오고 반클러치를 많이 사용하게 되고 열이 오르기, 오르는 거를 감안을 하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일 단으로 출발하는 것이 가장 좋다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어, 알식스에 관해서 여러분들이 질문이 많으셔서 어, 입문을 알식스로 하면 안 되나요? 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보고요. 어, 저희 시즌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눈이 와서 너무 얼어붙어서 제 손발 시려서 꽁꽁 얼기 전까지는 여러분들을 계속해서 만나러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 알람 설정까지 요즘 해야 되는 거 아시죠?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